주셨죠? 우리 유인물부터 해결하고 그 다음에 또 문제 들어갈게요. <clears throat> 자, 맨 처음에 지역사회 간호과정 들어갑니다. 맨 처음에 간호과정에는 사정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진단, 그 다음에 계획, 그래서 쭉 순서대로 써 있고요. 이 중에 이제 사정 부분은 다시 자료 수집, 자료 분석, 그러니까 비교 분석, 그다음에 건강문제 도출까지 요 세 개가 사정 단계에 들어갑니다. 자, 자료 수집에서 수집 방법 쫙 써놨는데 이 중에서 1차 자료가 어디에 해당돼? 1차 자료. 정보 면담, 설문지 조사, 참여 관찰, 차창밖 조사. 이게 이제 1차 자료. 그 다음에 간접 정보가 2차 자료. 그 다음에 이렇게 수집된 자료를 비교 분석합니다. 비교 분석하는 거 순서 옆에 써있죠. 제일 처음 분류 단계, 그 다음이 요약 단계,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비교 확인 단계, 네 번째가 결론 단계. 이 중에서 표나 그림 그래프로 작성한 단계는 요약 단계 얘기를 했고요. 그런데 각종 건강 문제가 도출됩니다. 근데 건강 문제를 우리 간호사가 다 하지 못한다 그랬지. 그래서 이 중에서 간호 문제를 도출하는 것부터가 진단으로 들어가요. 어떻게 도출하죠? 간호 문제만을? 각종 법규, 지침서, 예규 등을 확인한다 라고 얘기했었을 거예요. 그치? 그리고 각종 법규, 지침서, 뭐 내규, 뭐 이런 거, 규칙 이런 거 다 확인합니다. 그렇게 해서 간호 문제를 도출하고, 그다음에 간호진단 내리고요. 간호진단 하면은 우리 오마 진단이라고 얘기를 했고, 첫 번째 수준은 영역입니다. 그래서 영역은 네 가지, 옆에 환경적, 사회심리적, 생리적, 건강 관련 행위 영역으로 구분이 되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 영역은 문제입니다. 44개 또는 42개라고도 나온 책도 있어. 하여튼 다 알아두시고, 세 번째는 수정인자지. 수정인자는 두 개라고 얘기했는데, 하나가 대상, 그 다음에 또 하나가 건강 문제, 뭐 심각도, 심각한 정도, 그 두 개를 수정하는 거지. 네 번째가 증상과 징후, 증상과 징후. 자, 우선순위 설정에서 뭐 여러 학자들이 얘기했지만 일단 세 개만 알아두자. 한론, 그냥 BPRS, 브리안트. 근데 우리는 맨날 BPRS하고 브리안트만 아는데 큰일 났습니다. 자, 일단 문제 심각도 하면 셋 다 있습니다. 셋 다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자원 동원 가능성, 이게 한론이 제시했습니다. 한론.
그럼 사업의 추정 효과는요? BPRS. 난이도, 브리안트입니다. 난이도. 자, 과학적 지식과 기술의 존재, 이게 한논이 제시했어요. 자, 지역사회 관심도, 예, 브리안트. 그래서 유관, 심란이라고 얘기했을 거예요. 자, 근데 목표 설정입니다. 이제 계획 단계에서 목표 설정. 자, 목표에는 일반적 목표와 구체적 목표가 있는데, 이 중에서 장기는요? 일반적 목표, 구체적 목표는 단기입니다. 그리고 수단으로 표현하기도 하고 결과로도 표현합니다. 대부분 장기 목표는 뭘로 표현할까? 장기 목표, 결과로 표현합니다. 그리고 대부분 단기가 수단으로 표현되고 있고요. 자, 문제를 해결하는 게 있고 원인이 해결하는 게 있습니다. 그 문제를 해결하는 게 장기야, 단기야? 장기입니다. 장기. 문제를 해결하는 거. 원인은 단기. 예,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고. 자, 이거 경산시 남천면 65세 이상, 이거 뭐 때문에 여기서 써놓은 거예요? 목표에는 언제, 어디서, 누가, 무엇을 어떻게. 그러니까 육하 원칙 중에 외만 빠진 5개가 다 있으면 된다라고 해서 이거 써놓은 거니까 확인해 보시면 되고요. 자, 그거 말고도 시간에 따른 목표 분류해서 쫙 써놨는데 웬만하면 여러분 다 알아요. 궁극적인 목표 이런 거 다 아는데 지금 뭐랑 제가 해결할 거냐면, 그것도 하자. 거기 밑에 인과관계에 따른 목표 분류가 있어요. 그래서 과정평가, 역량평가, 또 하나가 결과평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막 헷갈리는 게 뭐냐면, 자, 다시 한번 그게 과정평가가 아니라 목표야. 과정 목표, 그 다음에 역량 목표, 그 다음에 결과 목표. 이렇게 있는데 말 그대로 과정은 과정의 목표를 설정하는 거고요. 역량은 단기적인 거예요. 단기적인 거. 결과는 장기적인 목표라고 얘기하고 있고, 대부분 이 목표가 나오면 꼭 평가도 나옵니다. 그래서 평가도 과정 목표에 대해서는 과정 평가를 합니다. 과정 평가. 그리고 역량 목표에 대해서 영향 평가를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역량 평가면 아, 단기적인 평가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결과 목표에 대해서는 결과 평가를 한다라고 보시면 돼. 이게 있고, 그리고 결과 평가, 역량 평가, 과정 평가 이게 짝이라고 생각하시면 돼. 그다음에 또 제가 하나 더 하고 싶은 거는, 자, 거기 뒤쪽에 있을 거예요. 뒤쪽에 보시면 그 투입 산출 모형에 따라가 있을 거예요. 투입 산출 모형에 따른 분류. 그래서 표 가운데쯤, 그러니까 세 번째 칸에 있을 거예요. 결과 목표, 투입 목표, 산출 목표. 눈에 보이시나요? 네, 그거를 제가 설명하고 싶어서. 그러니까 투입 목표가 있어요.
그 다음에 산출 목표가 있어요. 산출 목표. 그 다음이 결과 목표가 있습니다. 결과 목표. 맞지? 아, 근데 이게 과정 역량 결과 평가라고도 하고 여기에 성과 평가라고도 합니다. 성과. 이것도 아니고 똑같은 말. 그리고 투입 산출 결과인데, 그러면 투입 목표에 대해서는 무슨 평가를 해? 투입 평가를 하겠지. 투입 평가. 투입, 말 그대로 투입에 대해서 평가하는 거고요. 산출 목표는 산출 평가를 합니다. 그리고 결과 목표에 대해서는 결과 목표를 한다라고 보시면 돼. 그러면 여러분들은 산출하고 결과 이게 헷갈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요걸 좀 얘기할 건데, 예를 들어, 그러니까 대부분 산출 평가는, 그러니까 산출 목표는 뭐에 대해서 목표를 설정하냐면 거기 써 있을 거야. 기여 요인과 결정 요인이라고 있을 겁니다. 기여 요인, 결정인자. 보이시죠? 네. 그래서 대부분 그 산출 목표는 기여 요인에 대해서 목표를 산출하는 거야. 기여 요인. 근데 결과 목표는 결정인자예요. 결정인자에 대해서 뭔가를 목적을 설정하는 거야. 자, 예를 들어서 그래도 잘 모르겠다. 자, 예를 들어서 어느 지역 같은 유병률, 당뇨병 유병률이 높아요. 그렇죠? 그러면 당뇨 유병률이 높아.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목표 설정할 때. 당뇨 유병률을 2000 몇 년, 몇 년까지 몇 퍼센트에서 몇 퍼센트로 줄인다, 감소시킨다. 이렇게 얘기할 거 아니에요. 그럼 이 당뇨 유병률을 줄이는 게 대부분 결정인자, 결과 목표예요. 결과 목표. 그러면 이 당뇨 유병률을 줄이기 위해서 뭐 할래? 그럼 당뇨 유병률이 높은 이유가 뭐야? 이걸 줄여보겠지. 그죠? 그 당뇨 유병률이 높은 이유를 봤더니 사람들이 당뇨 관리를 안 한단 말이에요. 그럼 당뇨 관리 능력을 좀 키워줘야 되겠다. 그리고 또 이 사람들이 운동을 안 해. 그래서 당뇨가 더 강해진 것 같아. 그럼 사람들의 운동 능력을 좀, 이게 운동이 부족한 게 말 그대로 기여 요인이 됐단 말이야. 그럼 사람들의 운동을 좀 늘려야 되겠다. 그럼 요거에 대해서 각각에서 목표 설정해야 되겠지. 그렇죠? 그래서 당뇨 관리 능력을 지금의 몇 점에서 몇 점으로 상향 조정한다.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이 모두 산출 목표가 되는 거예요. 산출 목표. 그리고 나서 평가도 요거에 대해서 보는 거예요. 당뇨 관리 능력이 올라갔는지 떨어졌는지, 운동이 예전보다 좀 많이 했는지 못했는지, 요거에 대해서 평가하는 게 산출 평가야. 그래서 당뇨 유병률이 어떻게 줄어들었는데 이게 결과 목표예요. 이해되시나요? 그러니까 결국 큰 목표를 위해서 조그만 사업을 많이 한단 말이에요. 그 조그만 사업 각